김태연, 영어는 서툴지만 감정은 충만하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노래가 전 세계를 감동시켰다. 세상은 그날 밤 멈춰버렸다. 단지 한 소녀의 노래 때문이었다. 영어 발음은 서툴렀고 단어 하나하나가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 모든 약점은 김태연이라는 이름 앞에서 산산조각 났다. 이 평범한 중학생 소녀가 무대 위에서 뱉어낸 한마디 한마디는 마치 천둥처럼 전 세계를 뒤흔들었고 감정을 조율한 그녀의 목소리는 언어 장벽을 한순간에 무너뜨렸다. 영어는 부족했지만 감정은 넘쳤다. 이 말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음악과 예술이 가진 가장 순수하고 강력한 힘을 전 세계에 증명하는 선언이었다. 불완전함의 아이콘, 진심으로 세상을 흔들다. 김태연의 무대는 그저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편의 서사였고 한편의 드라마였다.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 뜨거운 눈빛, 그리고 심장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진심이 어우러져 무대를 하나의 거대한 감정 폭풍으로 만들었다. 무대 위에서의 태연은 불완전함의 아이콘이었다. 완벽한 발음은 없었지만 오히려 그 부족함이 그녀의 진심을 더 돋보이게 했다. 하염없이 떨리는 가슴으로 꺼내는 노래는 완벽함을 넘어듣는 이들의 마음을 강타했다. 감정이라는 갈래가 사람들의 심장을 꿰뚫었고 그날 밤 전 세계 사람들은 눈물을 멈출 수 없었다. 국적, 언어를 넘어선 공감의 물결. 틱톡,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를 뒤집어 놓은 그녀의 영상은 불과 열두 시간 만에 조회수 천만을 돌파했다. 씨엔엔은 그녀를 감정으로 노래하는 천재 소녀라 극찬했고 비비씨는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은 기적이라며 프라임타임 뉴스에서 그녀의 이야기를 전했다. 누구도 그녀의 국적이나 나이를 신경 쓰지 않았다. 단지 오직 한 가지, 그녀가 진심으로 노래했다는 사실만이 모두에게 전해졌다. 화려한 음악 교육도 유명한 음악가 부모도 없었지만 오직 누구보다 뜨거운 음악에 대한 열정만이 그녀를 여기까지 이끌었다. 음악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는 예술가. 김태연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다. 그녀의 야망은 거대하고도 거침없다. 그녀는 음악으로 세상을 바꾸는 뮤지션으로 거듭나기를 갈망한다. 그녀는 진심 어린 음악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사회적 메시지를 담아내며 문화적 경계를 무너뜨리는 예술가가 되기를 꿈꾼다. 세계가 주목하는 그녀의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한다. 그녀의 영상 하나가 에스엔에스를 뒤집고 수많은 팬들이 전 세계에서 모여 그녀의 노래에 울고 웃는다.
김태연은 음악을 통해 국경과 인종, 언어를 초월하는 진정한 글로벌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시대를 움직이는 목소리로서 영원히 빛날 것이다. 세상은 아직 그녀의 진짜 전성기를 보지 못했다. 김태연, 불완전함이 만든 완벽한 감동. 열두 시간 만에 조회수 천만, 전 세계를 뒤흔든 진심의 언어. 세상은 그날 밤 멈춰버렸다. 단지 한 소녀의 노래 때문이었다. 영어 발음은 서툴렀고 단어 하나하나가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 모든 약점은 김태연이라는 이름 앞에서 산산조각 났다. 이 평범한 중학생 소녀가 무대 위에서 뱉어낸 한마디 한마디는 마치 천둥처럼 전 세계를 뒤흔들었고 감정을 주무른 그녀의 목소리는 언어 장벽을 한순간에 무너뜨렸다. 영어는 부족했지만 감정은 넘쳤다. 이 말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음악과 예술이 가진 가장 순수하고 강력한 힘을 전 세계에 증명하는 선언이었다. 태연의 무대는 그저 노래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편의 서사였고 한편의 드라마였다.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 뜨거운 눈빛, 그리고 심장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진심이 어우러져 무대를 하나의 거대한 감정 폭풍으로 만들었다. 진심이 만든 기적, 국경을 넘다. 무대 위에서의 태연은 불완전함의 아이콘이었다. 완벽한 발음? 그딴 건 없었다. 하지만 오히려 그 부족함이 그녀의 진심을 더 돋보이게 했다. 한음 한음, 떨리는 가슴으로 꺼내는 노래는 완벽함을 넘어듣는 이들의 마음을 강타했다. 감정이라는 화살이 사람들의 심장을 꿰뚫었고 그날 밤 전 세계 사람들은 눈물을 멈출 수 없었다. 틱톡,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를 뒤집어 놓은 그녀의 영상은 불과 열두 시간 만에 조회수 천만을 돌파했다. 알고리즘도 따라잡지 못한 것은 바로 사람들의 진심 어린 반응이었다. 단순한 좋아요나 공유를 넘어선 집단적인 감동의 물결이었다. 씨엔엔은 그녀를 별표 별표 감정으로 노래하는 천재 소녀 별표 별표라 극찬했고 비비씨는 별표 별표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은 기적 별표 별표이라며 프라임타임 뉴스에서 그녀의 이야기를 전했다. 누구도 그녀의 국적이나 나이를 신경 쓰지 않았다. 단지 오직 한 가지, 그녀가 진심으로 노래했다는 사실만이 모두에게 전해졌다. 세계 거장들의 찬사, 혁명의 시작.
이 소녀는 대한민국 대구의 평범한 중학생에 불과했다. 화려한 음악 교육도 유명한 음악가 부모도 없었다. 다만 누구보다 뜨거운 음악에 대한 열정을 품고 있었을 뿐이다. 그 열정은 밤마다 거실을 작은 무대로 바꿨고 그곳에서 그녀는 첫 무대를 경험했다. 태연은 영어 발음이 늘 마음에 걸렸다. 틀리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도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알았다. 완벽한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감정이라는 것을. 그녀가 선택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진심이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세상을 감동시켰다. 세계적인 음악 거장들조차 그녀 앞에서는 그저 한 명의 관객이었다. 팝가수 존 레전드는 에스엔에스의 별표 별표 기술보다 더 위대한 것이 있다. 바로 진심 별표 별표이라 적었고 영화 음악의 거장 한스 짐머는 그녀의 노래를 듣고 눈물을 훔쳤다. 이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음악 예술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순수한 경지에 대한 인정이었다. 김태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음악계에 던진 폭탄이었고 수십 년간 굳어진 완벽한 음악의 기준에 균열을 내는 혁명이었다. 화려한 음정과 기교에 가려졌던 감정은 이제 당당하게 무대 중앙에 섰다. 떨리는 마음이 계산된 제스처보다 강렬하고 진심이 세상을 뒤흔들었다. 그녀가 전한 메시지는 명확했다. 노래는 단지 소리를 만드는 일이 아니라 감정을 전하는 일이다. 완벽한 발음이나 기교가 없어도 진심만 있으면 언어를 초월해 사람들의 마음에 닿는다는 사실을 그녀는 몸소 증명했다. 그날 이후 전 세계는 진심이라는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 시작했다. 김태연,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시대적 아이콘. 미국 엠비씨 방송 출연, 일본 네케이 다큐 제작, 프랑스 파리 콘서트 요청, 유럽 음악 페스티벌 러브콜까지. 세계는 이미 김태연을 주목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평범한 중학생이었다. 카메라 앞에서도 먼저 학교 시험부터 잘 보고 올게요 라며 순수한 미소를 지었다. 무대 위의 거대한 감동 뒤에는 아직 어린 소녀의 일상이 있었고 그 일상 속에서 그녀는 앞으로도 계속 노래할 것이다. 김태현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묻는다. 당신은 진심을 전하고 있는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감정이 담긴 한마디가 세상을 울릴 수 있다. 진짜 감동은 말이 아닌 마음에서 시작된다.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언어를 넘어선 진심의 힘을 우리는 이제 확실히 알게 되었다.
그녀의 노래가 멈출 때까지 세상도 멈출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그 감동은 오늘도 전 세계 수많은 마음속에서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다. 또한 김태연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중학생 가수를 넘어 음악계의 지각변동을 일으킨 전설적인 존재로 떠올랐다. 그 소녀의 목소리는 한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마법 같은 힘을 지녔다. 감정을 쥐어짜는 듯한 절절한 고음, 심장을 관통하는 가슴 떨림, 그리고 무대 위에서 터져나오는 뜨거운 혼신의 열정은 마치 천둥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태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목소리로 세상을 뒤집는 혁명가였다. 그녀가 뱉는 한 음마다 전율이 흘렀고 그 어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더 눈부신 존재감을 과시했다. 놀랍게도 이 천재 소녀는 단지 타고난 재능만으로 세상을 놀라게 한 것이 아니다. 그녀의 꿈은 단순한 스타가 되는데 그치지 않는다. 김태연의 야망은 거대하고도 거침없다. 그녀는 음악으로 세상을 바꾸는 뮤지션으로 거듭나기를 갈망한다. 무대 위에서 감정을 폭발시키는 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태연은 진심 어린 음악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사회적 메시지를 담아내며 문화적 경계를 무너뜨리는 예술가가 되기를 꿈꾼다. 그녀의 눈빛에는 흔들림 없는 결의가 깃들어 있다. 그 눈빛이 바로 그녀의 미래를 증명한다. 진짜 천재는 마음에서 나온다. 세계가 주목하는 김태연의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한다. 그녀의 영상 하나가 에스엔에스를 뒤집고 수많은 팬들이 전 세계에서 모여 그녀의 노래에 울고 웃는다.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문화적 현상이 되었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이제 전 세계인의 공통 언어가 되었고 젊은 세대에게는 희망의 메시지, 어른들에게는 잊고 있던 감동을 선사한다. 대중음악계뿐 아니라 교육, 사회운동, 국제문화 교류까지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는 것이다. 김태연은 음악을 통해 국경과 인종, 언어를 초월하는 진정한 글로벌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녀가 이 모든 영향력과 명성에도 불구하고 결코 교만해지지 않았다는 것이다. 태연은 자신의 재능을 하나의 선물로 여기며 끊임없는 자기 발전과 도전을 멈추지 않는다. 그녀는 밤낮으로 연습하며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고 스스로의 한계를 깨부수고 있다. 이미 세계 정상급 가수들이 인정한 천재임에도 그녀의 배움에 대한 갈증은 끝이 없다. 이는 단순한 재능 이상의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이다. 김태현의 꿈은 음악의 틀을 넘어선다. 그녀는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단순히 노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으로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고 희망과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한다.
예술을 통해 세상의 부조리를 고발하고 약자와 소외된 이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며 모두가 함께 공감하는 세상을 꿈꾼다. 그 비전은 크고 웅장하다. 하지만 태연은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진심과 열정을 이미 가졌다. 전 세계 수많은 젊은이들이 그녀를 롤모델로 삼고 있다. 김태연은 단지 노래 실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용기, 진심으로 마음을 전하는 자세, 그리고 겸손함까지 갖춘 완벽한 영감의 아이콘이다. 그녀가 걸어가는 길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을 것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지 음표를 넘어 시대를 초월하는 울림을 가진다. 그 울림은 이미 전 세계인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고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김태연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시대를 움직이는 목소리로서 영원히 빛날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는 자신의 꿈을 향해 전설이 되어가는 그 길을 힘차게 걷고 있다. 세상은 아직 그녀의 진짜 전성기를 보지 못했다. 앞으로 김태연이 펼칠 음악의 혁명과 변화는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무대 위에서의 그 한순간 한 음이 곧 역사가 되고 그녀의 이름은 음악사의 길이 남을 것이다. 김태연이라는 이름은 이제 꿈과 희망의 대명사가 되었고 앞으로도 전 세계의 심장을 뛰게 하는 그 중심에 있을 것이다. 그녀가 앞으로 써 내려갈 이야기와 울려 퍼질 노래에 세상은 숨죽여 귀 기울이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알게 될 것이다. 진짜 천재란 기술이 아닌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그리고 그 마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이가 바로 김태연임을. 김태연, 완벽을 넘어선 진심의 혁명. 김태연의 등장은 단순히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넘어 대중음악계의 오랜 규칙을 뒤집는 혁명이었다. 그녀의 노래는 완벽한 기술 대신 가슴 깊은 곳에서 울려나오는 별표 별표 진심 별표 별표를 무기로 삼았다. 언어의 장벽, 기술의 한계를 넘어선 그녀의 목소리는 전 세계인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이처럼 그녀는 불완전함이 어떻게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를 온몸으로 증명했다. 진심이 만드는 파동, 사회적 변화의 시작. 김태연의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 사회적 공감과 변화를 이끌어내는 힘을 가졌다. 한 사회학 교수는 김태연의 이야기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메시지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준다며 그녀의 음악은 젊은 세대에게는 꿈을 향한 열정을, 기성세대에게는 잊고 지냈던 감동을 다시 일깨워준다고 분석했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인종, 국적, 언어를 초월한 공감의 장을 만들어내고 있다.
천재성과 겸손의 공존, 진정한 아티스트의 모습. 김태연은 이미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지만 여전히 겸손함을 잃지 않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재능을 끊임없는 노력으로 발전시키며 배우고 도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 한 음악 평론가는 김태연은 타고난 천재성을 가졌지만 그것에 안주하지 않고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라며 그녀의 이러한 태도는 많은 후배들에게 큰 귀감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세상을 바꾸는 목소리, 김태연의 위대한 여정. 김태연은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을 통해 더 넓은 세상과 소통할 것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표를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담아내고 소외된 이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것이다. 그녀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를 놀라게 하고 감동시키며 음악이 가진 진정한 힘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할 것이다. 김태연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세상을 바꾸는 목소리 별표 별표로서 영원히 빛날 것이다.